음? 네.
어?
네, 안녕하십니까.
어, 테친자의 삶 오 회 게스트신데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그 이름은 정인이고요. 그냥 어, 숙박업을 하는 일개 동호인 나부랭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어디예요?
어, 여기,
집으로 오라고 그러셔가지고 좀 당황했거든요.
아, 여기가 이제 제가 사는 곳 겸 제가 운영하는 게스트하우스입니다. 네.
어, 혹시 제가 여잔 줄 알고 집으로 오라고 한 건 아니죠?
하, 좀 실망은 했는데. <laughs>
이제 이거 숙박업까지 하고 계신 거예요?
아, 네. 이게 그 이제 운영한 지는 이제 한 칠 년? 육 년, 칠 년 정도 됐네요. 이제 어, 제 본가 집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제가 이제 전체 공사를 하고 이제 제가 이제 운영을 하게 됐는데, 이제 지금은 가족이 가-, 다 같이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랑 이제 사업체가 한 군데가 더 있는데 게스트하우스 관련으로 지금은 여기를 메인으로 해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로만 듣던 가족 경영.
<laughs>
그게 부르주아의 자식이었네요.
근데 저는 그냥 그 예약하고 조금 일 돕는 거고, 솔직히 주로 하시는 거는 이제 부모님께서 이제 다 하시는 거니까. 이제 이제 여기는 이제 이, 그 에어비앤비에 이제 돈스하우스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나오는 곳입니다. 이제 일 층, 이 층, 삼 층 옥탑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보통 이제 게스트하우스라고 하면은 뭐 집 한 군데를 뭐 쉐어하거나 이렇게 하는 경우도 되게 많잖아요. 공용 공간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층 단위로 단독 사용으로 일 층 전체 사용, 이 층 전체 사용, 삼 층 전체 사용 이런 식으로 해서 세 개의 호수라고 해야 되겠죠, 아무래도요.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이름이 돈스하우스라고 그랬는데 이 돈스하우스의 뜻은 뭔가요?
네네.
혹시 그 돼지돈
아, 돈가스. 예. <laughs> 네.
그 내부 한번 구경시켜주세요.
아, 네네. 지금 정리 <laughs> 막 거의 끝난 상태여가지고.
아, 오늘 이제 손님이 나간 건가요?
어, 다행히도 이틀 전, 아니, 어저께 원래 오늘 손님이 있었는데 딱 촬영을 위해서 손님이 빠져주셨나 봐요. 지금 예약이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오늘은 이제 일, 이, 삼 층 전체가 다 비어 있습니다.
지금 촬영 때문에 일부러 손님 있었던 척 하는 건 아니죠?
들켰어요? <laughs>
어, 근데 내부가 리모델 너무 깔끔해요, 진짜.
음, 아, 예. 네네. 근데 이제 솔직히 이거 꾸미거나 이렇게 한 거는 다 어머니, 어머니 솜씨여가지고.
네, 그런 것 같아요.
네네. 저는, <laughs> 저는 꾸밀 줄 모르고 그냥 차려져 있는 것만 열심히 이제 밥상이 열심히 차려져 있으면은 저는 숟가락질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서 봤을 때는 고혹인데 내부 들어오니까 되게 아기자기하고 예뻐요.
네네.
진짜 되게 깔끔하고 이런 손님들 되게 만족도가 높을 것 같아요.
다행히도 그 일 층, 이 층은 그래도 평가 점수가 좀 높은 편인데 이제 많이들 좋게 평가해 주셔가지고 재작년에 이제 에어비앤비에서 슈퍼호스트가 됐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아무래도 호텔이나 이런 거까지 호텔처럼은 못해도 그래도 이제 좀 최소한 벌레나 뭐 이렇게 좀 지저분한 거는 좀 최소화하려고 항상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오, 아, 진짜 지하철에서 백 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네.
너무 가깝더라고요.
<laughs> 이제 제일 안쪽에 방 하나. 네.
근데 살짝 불 좀 켜도 될까요?
아, 네. 네. 여기가 제일 큰 방이고,
오, 진짜 깔끔하다.
네네. 마지막 세 번째 방.
야, 방이 세 개나 있네요, 진짜.
네네.
와, 어, 이 방이 뭔가 되게 제일 넓고
그 여기가, 아니 근데 여기가 옛날에 그 저는 제가 어릴 때 얘기를 잘 모르는데 여기가 안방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개방감 좋은데요?
보니까요.
음.
여긴가 저긴가 둘 중 하나가 안방인데, 근데 솔직히 저는 이 방이 제일 넓은 것 같긴 해요. 위치도 그렇고 아무래도 왔다 갔다 하기도 더 편한 것 같고.
그러면 집을 도대체 몇 개를, 몇 채를 갖고 계신 거예요?
이거 하나. <laughs>
삼 층짜리.
네, 삼 층.
와, 어, 사장님이셨네요, 진짜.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어떤 손님이 가장 좋아요?
아무래도
음식 남기고 가는 손님이 제일 좋아요.
아, 가끔 손님들 가잖아요. 냉장고 살짝 열어봐요. 음료수 뭐 남은 거 있나 하고 <laughs> 정리하러 와서. 왜냐면 목마르니까. 가끔 음료수 남아있으면 아, 이거 좋은 손님이구나. 네, 그래서 근데 아무래도 제일 좋은 거는 솔직히 얘기하면은 체크아웃을 좀 빨리 해주거나 아니면 이제 좀 뒷정리가 좀 건정 잘 돼 있거나 이런 손님들이 제일 좋고, 에어비앤비가 좋은 게 뭐 좋다고 하기 좀 애매하지만은 손님들이 숙소를 평가를 하잖아요. 근데 게스트가 호스트를 평가할 수 있는데 역으로 호스트가 게스트를 또 평가할 수 있어요. 이거는 게스트가 확인을 못하는 경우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작가님이 뭐 숙소를 하셔. 그러면 제가 작가님 숙소 가가지고 평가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역으로 작가님이 저를 얘가 어떻게 하고 갔다, 어떤 손님이다라는 거를 그 이제 평가를 할 수 있어요. 그거를 호스트들끼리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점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특히나 해외여행 많이 가시거나 뭐 에어비앤비 가시는 분들은 이건 참고를 좀 하셔야 되는 게, 국내에서는 그냥 받는 경우가 많은데 해외에서는 게스트 평점이 낮잖아요. 그러면은 예약을 걸어도 예약이 거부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그건요.
트로피 혹시 되게 수많은 대회에서 우승 경력이 엄청나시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
그 트로피도 어떻게 할까? 그거 되게 궁금했거든요.
음, 이제 그분들, 저는 이제 그 가, 바깥에 이제 그 창고에다 한 군데 몰아놨는데, 근데 지금 창고 올려놓은 선반 아래 지금 요거 짐이 다 지금 들어가 있어서 좀 약간 너저분해요.
어디에 있습니까, 그 트로피?
예. 근데 이제 저 들어 <laughs> 아니, 아니, 그렇진 않아요.
아, 이제 너저분하게 놓을 정도로 트로피가 그렇게 많으시다.
이제 제가 시합을 안 다니니까 좀 소중한데, 어떤 분들은 그거예요. 이제 진짜 너무 많이 우승하거나 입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삼 위 트로피는 이사하거나 이럴 때 다 버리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보니까요. 하지만 저는 그러지 않는다는 거. <laughs>
그럼 그 한번 트로피 보여주실 수 있나요?
어, 좀 창피한데? <laughs> 잠시만요. 이거 밖에 나가야 됩니다.
어, 어디로?
예. 저기에 지금 비 조금 그쳤구나.
네네, 괜찮.
예, 네. 요거 이제 그 다용도 창고인데,
야, 이 트로피 방.
네.
창고라고 하지만 트로피 방 아닌가요?
오, 다행이에요. 그 들어갈 장소가 있어요. 어, 지금 치웠나 보다. 그래서 자.
야, 트로피.
네.
와, 우승을 이렇게 많이 하면, 와, 와,
그 지금 밑에, 요 밑에도 이렇게 있는데, 요거 지금 게스트하우스 이불이랑 이제 짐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야, 어떤 트로피가 가장 되게 의미가 있어요?
아무래도 일 위 했던 트로피가 전 제일 좋죠. 요거 이제 이게 랭킹 일 위 했을 당시 카타 랭킹 일 위 당시 트로피, 어, 근데 먼저 있네.
와,
여기 이제 카타 오픈부 일 위 했을 당시 그날 이천십팔 년도 카타 랭킹 이제 클럽명 정인 오픈부 일 위 이거 트로피고,
그러면 그게 전체 연 일 위인 거예요?
네, 카타 이제 오픈부 그 이제 왕중왕부 일 위고, 네네.
와, 이 랭킹 일 위 했던 연도에 우승 상금으로 거의 어느 정도 버셨어요?
네. 어, 제가 그때 우승을 네 번인가 다섯 번 정도 하고, 근데 그 당시에는 현금 대회가 그렇게 많이 없었어요. 다 뭐 상품이라든지 뭐 상품권이라든지 이런 걸로 받았는데, 뭐 상품권, 상품 같은 물건이 현물로 온 것들은 쓰기보다는 쓴 것도 있지만 다 나눠, 거의 다 나눠드렸고, 현물은 거의 와서 그냥 뭐 다 제 뱃속에 다 들어가 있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럼 한 환산으로 하면 현물이나 상품권 이런 거 다 포함해서 한 천만 원 정도는 타셨겠네요?
<laughs> 천, 천대 정도는 되지 않았을까요? 왜냐면은 우승, 준우승만 해서 사, 공동 삼 위 입상도 많이 했으니까. 예.
부럽다.
제일 저는 이제 조, 이제 트로피 하면은 이제 물론 일 위 트로피 옆에가 제가 이제 십팔 년도 때 일 위를 했는데 십칠 년도 때는 제가 이 위를 했어요.
와.
근데 이제 요 해 이제 이천십칠 보면은 일 위 트로피 옆에 쭉 있잖아요. 제가 이제 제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트로피 중 하나인데 그 이천십칠 이노코스마 카타 투어 테니스 대회인데 왕중왕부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예전에는, 지금은 이천십팔 년도가 마지막이거든요. 오픈부 상위 부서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예, 예를 들면은 카토 협회는 위너스부라는 게 있었고, 카타는 헤드부라 그래서 왕중왕부 부서가 있었거든요.
아, 오픈부예요, 오픈부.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 왕중왕부를 그때 한민이 형하고 같이 우승을 했어요. 어벤져스의 최한민 형님 같이 우승한 트로피가 요거고요. 음, 저, 네.
근데 여기에서 진짜 되게 깜짝 놀랐던 게 이게 이거 누구예요?
네. Before 이제 삼십 년, 삼십육 년 흘러서 애프터. 이렇게. <laughs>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요? 근데 나중에 이제 결혼하시면서 만약에 이제 결혼을 하면서 이제 와이프분이 아 이걸 왜 다 갖고 가?
그래서 그, 네. 결혼이요? 아, 결혼. 네. 네.
다 버려!
네. 네.
이러면 버리실 생각도 있어요?
몇 개 정도만 타협을 좀 보고 싶어 <laughs> 싶은데요. 왜냐면 이제 너무나도 다 소중한 트로피인데, 특별한 제가 진짜 이것만큼은 양보하고 싶지 않은 트로피가 한 두세 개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뭐 일 위 트로피는 당연히 그렇고, 그 제가 테니스 치면서 처음 탔던 트로피, 이제 아까 처음 탔던 트로피가 아 저기 있다.
어, 어떤 거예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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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왼쪽에 두 번째 있는 트로피 있죠. 저가 이제 양재 시민의 숲에서, 제가 양재 시민의 숲에서 실내에서 레슨을 오랫동안 받았어요. 그 당시에는, 지금은 서, 운영주체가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구청인지 개인지 모르겠는데, 그 당시에는 최북일 전 국가대표 감독님이 이제 개인을 운영하실 당시였거든요. 그 당시에 중고등학생들 레슨자들 모아다가 이제 그 당시 양재에서 레슨 받던 애들을 코트에서 애들 너네 한번 경기 한번 해봐라 해가지고 그때 이제 자체 대회를 한번 연 적이 있어요. 레슨자들끼리. 그때 이제 처음으로 우승함, 개 단식 우승하면서 그게 제 인생 첫 트로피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저거랑 얘랑 이제 저 세 개 트로피만큼은 제가 진짜 양보하고 싶지 않은.
아, 근데
네. 이게 되게 이거 따려고 얘네들 이제 진짜 눈물 콧물 다 쏟았는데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도 나쁘지 않게, 나쁘지 않은 이십 대였던 것 같아요. 이거 따려고 이십 대를 다, 이것들 하려고 이십 대를 다 보내기 했는, 이십 대를 다 보냈는데 후회 안 해요. 그래도 근데 이제 혹시나 또 다시 이십 대로 간다고 하면은 이제 하고 싶진 않아요. <laughs>
다음 일정은 어떻게 되시나요?
일단은 정비는 다 끝났으니까 이제 출-, 스트링샵으로 출근을 해야죠.
본업.
<laughs> 본업으로 가야 되는데, 근데 문제는 지금 걱정되는 게 가게가 정리가 일도 안 돼 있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 너무 낡으실 것 같아서 걱정이긴 한데, 예, 이거 이제 마무리만 하고 이제 출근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것도 좋죠. 털털하게.
네.
네.
어, 정인님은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네. 어, 저 술 잘 못 먹습니다. 근데 이제 그, 근데 그, 근데 먹, 이 밑으로 내려가면 되거든요.
어,
먹으면은 그래도 한 병 이상은 먹기는 하는데, 근데 이제 제가 술이 들어가면은 그냥 자요.
어,
막 이렇게 때려도, 막, 막 때려도 안 일어나요. 그래서 맞아도 보고 버려지, 버려져 보기도 했어요.
맞아보셨나 보네요. <laughs> 때려도
예. 취해서 이제 해변에서 잠이 들었는데 일어나 보니까 해가 떴더라고요, 보니까요. 예. 그런 것처럼 이제 제가 제 몸을 못 가누는 걸 아니까 술을 어지간하면 잘 안 먹으려고 해요, 전혀.
이제 강남 쪽에다가 스트링 샵을 오픈한 이유가 있나요?
네. 어, 워낙 그 저한테 익숙한 동네이기도 해요. 제가 초중고를 다 그쪽에서 나와가지고, 그래서, 어우, 초중고를 그쪽에서 나오다 보니까 이제 익숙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동네가 제가 테니스를 어릴 때부터 쳐왔던 동네다 보니까 좀 이- 익숙해서 간 게 되게 커요, 아무래도요.
더블유티에이 이런 데 보면 항상 정인님이 대회장에 있더라고요, 스트링어로.
네. 아, 네네.
그러면 그 소속이 있으신 거예요?
아, 네. 그 예전에는 그 브랜드 소속으로 있었었는데, 지금은 그, 어, 그 팀명 요거 얘기해도 돼요?
그거 상관없어요.
아, 네. 유니온 제이라고, 그 이제 저희 스트링 팀 이제 어디 그 브랜드나 뭐 이런 쪽에 속하지 않은 독자적인, 독자적인 팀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 그렇죠.
그러면 약간 프리랜서로
어떻게 보면 그런 거죠. 그래서 요, 네, 요게 팀복, 요거 같은 유니온 제이 팀복.
계약 맺고.
<laughs> 생활 속에서도 유니온 제이.
아,
예. 그래서 지금은 저희가 요번에는 이제 더블유티에이 오백 대회를 이제 그 참여를 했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실업, 한국 실업연맹 대회를 저희가 전담을 해서 맡고 있습니다. 유니온 제이는 좀 프로페셔널한 팀이다 라고 소개를 드릴 것 같아요.
어, 어, 어.
오오오오오 오오오오오.
운전 잘하시는 거 맞죠?
아, 그럼요. 걱정하지 마세요.
근데 제가 아까 탈 때부터 <laughs> 여기 깨져 있더라고, 이거.
예. 아, 저거 얼마 전에 그 어떤 오토바이 탄 사람이 치고 도망갔어요. 근데 저걸 수리를 해야 되는데 정, 정식 센터 가니까 돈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좀 중고 부품 구하려고 하는데 쉽지가 않네요. <laughs> 예.
어.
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안전운전을, 어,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예.
출근하셨네요.
오자마자 퇴근하고 싶습니다. <laughs> 피곤해요. <laughs> 집에 가고 싶어요.
이 스트링 샵은 운영하신 지가 어느 정도 되셨어요?
어, 이거, 음, 사업체를 운영한 지는 이제 십칠 년도가 시작인데, 여기서 한 거는 시작이 이제 사 년째네요. 여기서는요. 네. 네. 시월 이십육일부터 십일월 이일까지 올림픽공원에서 서울 챌린지 남자 대회가 있습니다. 요거 서울 스테-, 그 강, 서울에서 열리는 남자 대회 중 가장 큰 국제 대회거든요. 예, 많이들 참여해 주세요.
그럼 이쪽에 오면 이 티켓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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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 오시면은 제가 티켓, 그러니까 본선 티켓이거든요. 코리아 오픈 때처럼 이게 가서 주시면은 요거 아마 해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정인 테니스로 오시면은 제가 요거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스트링어를 하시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뭐예요?
네. 그냥 제일 잘 맞는 줄이 뭐예요? 라고 그냥 이제 그런 질문들 제일 많이 하죠. 이제 제가 뭐 어떤 줄이 좀 제일 잘 나가요? 어떤 줄이 제일 잘 맞을까요? 란 약간 좀 어떻게 보면은 좀 범위가 넓은, 넓은 질문들을 좀 많이 하세요. 그럼 저는 속으로는 그냥 당신이 쳤을 때 제일 잘 맞는 줄이 제일 좋은 줄이에요 라고 대답을 하는데, 속으로는. 예. 근데 이제 이것저것 좀 줄에 대한 설명을 좀 많이 해드려요. 이제 좀 뭐랄까, 줄에 대한 설명, 줄마다 좀 스트링들도 어떻게 보면 다 컨셉들이 다 있단 말이에요. 뭐 파워도 있고 컨트롤도 있고 스핀도 있고 뭐. 근데 저는 이제 그런 줄들을 다 설명을 하려고 다 써봐요. 저는 일부러. 근데 그렇다 한들 사람이기 때문에 한쪽으로 치우쳐진 설명을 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줄이 어떤 컨셉으로 나오는지를 파악을 많이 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컨셉으로 나온 줄입니다라고까지 그런 설명을 해주고, 저는 그냥 살짝 첨삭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데 저는 약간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왜냐면은 사람의 입맛, 손맛 다 틀린 거잖아요. 입맛 다 틀린 거고. 예를 들면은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거 뭐 이제 뭐 헛개수 같은 걸 마셨을 때도 뭐 제가 마셨을 때는 뭐 달 수도 있는 거고, 뭐 작가님이 드셨을 때는 뭐 약간 쓸 수도 있고 이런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손맛도 틀-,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 좀 최대한 그 스트링이 나오면은 그 줄에 대한 정보를 좀 많이 보고 그거에 맞춰서 좀 설명을 좀 많이 드립니다. 구력이 일 년 미만이시거나 뭐 이런 분들은 줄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차이점을 느낄 수가 없어요. 못 느껴요. 물론 진짜 다른 종목을 하셨던 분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특히나 라켓과 스트링을 사용하는 스트링 작업되어 있는 그런 타 종목을 하셨던 분들은 손감이 좀 틀리시겠죠. 근데 그런 분들이 아니고서는 거의 대부분의 분들, 대부분의 동호인 분들은 이게 뭐 알루파워가 어땠느니, 뭐 포지가 어땠느니, 뭐 알피엠이 어땠느니 차이를 모르세요, 잘. 물론 이제 극단적으로 좀 다른 줄 같은 경우는 좀 틀린 데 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냥 그 솔직히 저는 비싼 줄 소개해주고 돈 천 원이라도 더 벌면 저도 좋죠. 근데 저는 아직까지는 플레이어 마인드가 좀 세요. 그래서 이제 굳이 그렇게 하고 싶진 않고, 좀 구력이 얼마 안 되신 분들이나 뭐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좀 가성비 있게 좀 쓰실 수 있는 줄들 많이 권장을 드려요, 저는요. 네.
스트링 교체 주기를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데 어떤 되게 예민한 분들은 한 달에 한 번 막 교체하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그냥 끊어, 끊어질 때까지 써도 된다.
아, 네네. 네. 네네. 아, 네네. 네네.
그럼 뭐가 맞는 거예요?
어, 이게 스트링이, 스트링의 기능적인 걸 먼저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제 <clears throat> 주, 스트링을 당겨 놓으면은 이게 쭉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처음에는 그게 기능미를 해요. 탄성도 있고, 뭐 맞는 느낌도 그렇고, 뭐 공, 라켓에 공에 맞을 때 울림을 잡아주는 것도 그렇고, 복합적으로 되게 잘 잡아주는데, 오래되고 줄이 늘어나게 되면 그 역할을 못 해요. 네, 그래서 솔직하게 어, 루틴이 좀 잡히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좀 줄이 늘어난 걸 권장, 좀 선호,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좀 이제 줄이 완전히 늘어날 때까지 뭐 하시게 되면은 팔 건강은 솔직히 좋지는 않습니다, 솔직하게. 왜냐면은 그거를 다 울림이나, 울림이라든지 이런 거 다 잡아주지 못하기 때문에. 그럼 만약 스트링이 좀 여러 자루다, 아니, 라켓이 여러 자루다 그러면은 그렇게 하셔도 되긴 하는데, 만약에 라켓이 뭐 한 자루만 들고 다니신다라고 하시면은 좀 줄을 좀 자주자주 가시는 거를 권장을 좀 드려요.
그럼 그 교체 주기가 한 어느 정도 좀 추천해드리면?
이제 주 삼 회라고 그 기준점 잡으면은 제가 그렇게 여쭤봐요. 혹시 레슨도 받으세요? 그러면 레슨 안 받고 게임만 하신다, 세 번 하신다. 남자분 같은 경우는 제가 한 두 달 정도 한번 오시라고 해요. 어지간하면은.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한 두 달 반 정도 보시라고 해요. 저는요. 그래서 어 근데 솔직히 마음 같아서는 진짜 한 열흘에 한번 오셔야 돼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스트링은 늘어나자, 잡, 그, 하자마자 그 순간부터 늘어나요. 솔직하게. 그냥 잡아놓고 텐션 유지가 되고 어느 순간 되는데 그게 며칠 안 돼요. 예를 들면은 제가 뭐 텐션을 뭐 이제 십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십이라고 이렇게 하고 작업을 하고 바로 한 게임을 쳐요. 이미 줄은 많이 늘어나기 시작을 해요. 근데 그게 스트링 특성에 따라서 이게 얼마나 늘어나냐의 차이는 있을 수는 있지만은 줄마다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너무 오랫동안 완전히 늘어날 때까지는 쓰지 않으시는 걸 좀 권장을 드립니다. 개인적으로는. 음, 솔직히 그래야 제가 돈을 더 많이 벌거든요. <laughs>
그럼 이제 테린이분들 처음 시작할 때는 텐션을 어느 정도로 스타트를 하는 게 좋을까요?
음, 아무래도 이제 저는 테니스 외에 뭐 운동을 하셨는지 아니면은 뭐 이제 운동 능력치를 일단 좀 물어보거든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 좀 운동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근력이 되신 분들이니까. 근데 이제 보통 남성분들은 이제 사십팔에서 오십, 오십일, 오십이 이 정도까지 제가 기준을 잡고, 여성분들은 한 사십이에서 사십사 정도? 근데 좀 시합을 조금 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십육까지도 작업을 하세요. 근데 이제 보통 처음 시작하신다고 하면은 저는 남자분들은 한 오십 정도 작업을 해드리고, 여성분들은 한 사십이에서 사십사 왔다 갔다 그 정도, 그렇게 좀 유동적이게 작업을 합니다.
어, 이제 스트링 작업하고 어디 가시는 건가요?
밥을 먹어야죠. 이제
출근한 지 한 시간밖에 안 되셨는데. <laughs>
기분 탓입니다. 예. 한 시간밖에 안 됐지만은 제 마음속으로는 이미 세네 시간이 지난 상태입니다. <laughs> 밥을 먹어야 돼요. <laughs> 네, 잠시만요. 이제 잠그고. 아, 실제로 저는 밥 먹으러 갈 때 <laughs> 이러고 갑니다.
오늘 점심 메뉴는 뭔가요?
하... 고기를, 고기를 먹어야 하는데, 근데 이제, 아, 근데 이제 그 생고기 먹기에는 좀 그렇고, 그냥 이제 갈게.
어, 고기, 고기 드시죠?
제육삼밥 어떠세요?
아, 좋습니다.
네. 아주 깔끔한 데 있긴 한데 지금 사람 시간이 아 없겠다 지금 사람. 네. 여기가 오피스 건물이라 직장인분들 많이 내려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온도가 저기 날씨가 온난화돼서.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명절 잘 보내셨어요? 네. <laughs> 힘들어요. 아, 몸살 걸렸어요. 애들 놀아주느라고.
식당 아주머니들이랑 관계가 좋으시네요.
<laughs> 자주 봐가지고. <laughs> 쌈밥 돼요? 안 돼.
끝나서 아쉬운 눈, <laughs> 눈가가 촉촉해지셨네요.
아,
다른, 다른 집은 없어요?
아 저는 여기를 <laughs> 먹고 와서. 제가 사장님 여기 그 부대찌개 두 개 주세요. 네. 제육 아예 안 되는 거죠.
집을 고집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되게 어릴 때부터 왔던 집이다 보니까 그 저 학생 때부터 해서 매번 왔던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웬만하면은 여기서 먹으려고 해요. 그리고 여기 깔끔하니까 딴 거보다. 그래서 이제 뭐 어떤 분들은 좀 메뉴가 심심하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깔끔해요. 유정, 유정이 어릴 때부터 부모님 따라서 오다 보니까 이제 여기 좀 정착을 하는 케이스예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까지.
가시죠. 아,
이제 이후 스케줄이 또 어떻게 되시나요?
이제 가게 앉아서 줄만 매다가 퇴근해야죠. 이제 원래 운동을 하고 가고 싶- 운동을 해야 되지만은 비가 오기 때문에
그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하, 계획이란 건 따로 없고요. 그냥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그냥 건강하게 오래오래 테니스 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아, 네네.
마지막으로 한마디.
음, 우선 이제 정인 테니스, 아, 정인 스트링 샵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어, 시월 말에 있을, 어, 이거 얘 왜, 왜 뭐야, 왜, 얘 왜 이래? 음. 음. 네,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네. 밥 먹었어. 와. 아, 정말 가게 정리도 해야 되는데, 씨. <clears throat> 음, 네, 그 정인 스트링샵 이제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일단은 이제 음, 뭐 혹시나 궁금하신 거나 뭐 제가 뭐 알려드릴 수 있는 게 있다면은 제가 이제 아는 선에 다 알려드릴 테니까 많이 디엠 주셨으면 좋겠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아까 말씀드린 시월 이십육일부터 십일월 이일까지 이제 서울 오픈 챌린지 대회, 이제 권순우 선수 그리고 이제 뭐 정현 선수, 뭐 이천 그 에이티피 이백오십 서울 때 우승했던 니시오카 선수도 요번에 출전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올림픽 공원에서 하니까 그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이제 티켓 드리니까 매장 언제든지 오세요. 그리고 이제 혹시나 뭐 이태원 놀러 오실 일 있으시면 뭐 돈사스도 와주시면 되게 감사하고요. 일단 뭐 그 요거 테트리스 촬영 와주셔가지고 너무나도 감사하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이제 오늘은 브이로그 영상으로 끝나지만은 다음번에 경기 영상으로 기회가 된다면 불러주시면은 열심히 몸 만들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